여름 내내 무거운 나뭇잎을 짊어지고 있던 나무들도 하나 둘씩 짐을 내려놓는 가을 무렵. 그 가을 언저리의 풍경을 담아 찾아오는 이에게 풀어놓는 곳. 파주 보광사의 가을은 그렇게 찾아왔습니다. 가을빛으로 가득 찬 길을 따라서 조금만 걷다 보면 기분도 마음도 가을빛으로 물드는 것 같습니다. 사찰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보이는 대웅보전. 영조가 직접 쓴 현판이 걸려있는 이곳은 석가모니불을 본존불로 모시는 보광사의 본당입니다. 곳곳이 쇠락하고 단청은 벗겨져 있지만 그런 모습이 더욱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비보사찰로 이제 이렇게 창건이 됐다라고 이제 그 얘기가 전해지는데, 그 얘기가 전해지는 것은 뭐 기록이라든가 이런 데 남아 있는 건 아니에요. 남아 있는 건 아닌데, 여기 지금 우리 그 또 이제 그 무형문화재로, 그 유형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숭정 7년형 동종이 있어요. 여기 지금 그 법당 안에 있으면 이제 있는데, 거기 이제 명문에 이제 비보사찰로 창건이 됐다. 신라시대에 창건이 됐다. 그 다음에 이제 고려시대 1200년대에 법민대사가 이 건물을 중창을 하고, 그 다음에 저 목조불 5일을 봉안했다. 이런 그
네.
설미라고도 하는데, 거기 보면은 저기 숫자하고 복자가 있어. 그 숫자하고 복자가 있는 것은 원당, 쉽게 해서 이제 그 궁의 왕들의 그 원찰이나 그런 사찰에서 볼 수 있는 외부에 있는 것이 이제 그 판벽화라고 그러는 건데, 지금 저 판벽화가 물론 이제 지금 그려져 있는 거는 이제 20세기에 그려져 있는 거지만은 그 전에 있는 것을 계속 이렇게 그 재현해서 그 자리에다 그대로 그렸다고 봐야 된다고, 개체를 했다라고 봐야 되거든.
아, 예.
그러면 이것도 굉장히 오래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19세기 이전까지도 볼 수가 있는 그런 지금 이제 그 그림들인데, 벽화인데.
대웅보전 뒤쪽에는 한평 남짓되는 소박한 건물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영조가 어머니 숙빈 최씨를 기리기 위해 만든 어실각입니다. 홀로 서 있는 이 나무는 영조가 어머니를 향한 마음을 담아 직접 심은 나무라고 합니다. 어머니를 생각하며 나무를 심었을 영조의 마음을 생각해보면 애틋한 마음마저 듭니다. 어실각에 모셔져 있는 숙빈 최씨. 그녀의 숨결은 보광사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이 소령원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월의 흐름을 고이 간직하고 있는 이곳에는 숙빈 최씨의 무덤을 지키는 문인석과 장명등, 그리고 영조가 친히 새겼다는 묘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언덕에 올라 아래를 내려다보면 누군가가 나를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마도 영조가 어머니를 생각하는 효심이 자연에 함께 묻어난 것이 아닐까 합니다. 그리고 만세루 처마에 목어가 걸려 있습니다. 목어는 잠을 잘 때도 눈을 뜨고 자는 물고기처럼 흐트러짐 없이 정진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또 목어를 두드림으로써 물속의 생명을 구제하겠다는 뜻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우물에 떨어진 낙엽을 보니 가을이라는 것이 더욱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천천히 마시고 가라는 배려도 할 줄 알고 말이죠. 단풍들 틈새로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며 자리하고 있는 곳. 알록달록한 나무들이 우거져 있는 이곳은 바로 영각전입니다. 2003년 만들어진 이 법당은 돌아가신 분들의 영혼을 기리기 위한 곳입니다. 언덕 밑에 나 있는 문을 통해 들어가면 수없이 많은 작은 불상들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저마다 사연을 지니고 떠난 사람들이지만 삶을 놓아버린 사연들마저 사라진 채 이곳은 그저 조용하기만 합니다. 영각전 앞에 쌓인 기와장에는 떠난 사람들에 대한 애틋함이 그리고 그리움이 묻어납니다.
예, 오늘 휴일이어가지고 납골당에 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경치도 좋고 낙엽도 좋고 애들하고 놀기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영각전 위쪽으로 올라가면 석불전이 나옵니다. 이 불상은 마치 중생의 아픔을 모두 끌어안은 듯 따뜻한 미소로 오는 이의 마음을 감싸줍니다.
일단 이제 도심에서 가까운 절이고요. 천년고찰이고 산세도 좋고 역사도 깊고 그래서 무엇보다도 가까워서 좋습니다.
작고 아담한 산신각이지만 이곳에선 에너지가 느껴진다고 해야 할까요? 풍경 소리가 아늑히 울려 퍼지고 동자승들의 기도가 저 멀리 가닿을 때쯤 그렇게 보광사의 풍경도 가을빛 속으로 들어갑니다. 가을이 그린 그림이 아름다운 곳. 영조대왕의 이야기가 스며들어 어쩌면 그 경치가 처연해 보이기도 하는 곳. 오는 이의 발길에 묻어나는 속세의 냄새를 보광사의 풍경이, 영조가 마음으로 심은 향나무가 잠재우는 곳. 보광사의 가을은 오는 이에게 고단한 삶에 잠시나마 쉴 수 있는 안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그 혀, 설미, 혈미라고 하는데 거기 보면은 저기 숫자하고
예, 오늘 휴일이어가지고 납골당에 일이 있어가지고 왔는데 경치도 좋고 낙엽.